1189 누누기도회 602번째 시편 124편 성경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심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시편 124편 시 어려울 때 도와주시는 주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말해보아라. 주께서 우리 편이 아니셨다면 적들이 치려고 몰려왔을 때 우리는 어찌 되었을까? 우리는 서슬퍼런 적들 앞에서 모조리 삼켜졌으리라. 홍수가 우리를 무섭게 덮쳐 산채로 집어삼켰으리라. 원수들의 사나운 이빨이 세찬 물살처럼 휩쓸어 갔으리라. 그러니 우리를 찢지 못하게 하신 우리 주를 찬양하여라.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처럼 올무를 끊고 훨훨 날았으니 우리의 도움은 오직 주께, 하늘과 땅을 지으신 분께 있네. 시편 124편은 하나님이 우리의 편에 계시지 않았다면 우리가 제대로 살 수 없고 어려움과 멸망 속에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의 인생도 영혼도 처참하게 사망의 나락으로 떨어지고 말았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라는 이 확신이 우리의 신앙 속에, 믿음 속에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생활, 신앙생활 하려고 이렇게 교회에 나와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은 주의 전에 나올 때마다 하나님 우리의 편입니다. 나의 편입니다. 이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어떤 조건에서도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내 편이 되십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간다면 염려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 내 편이 되십니다. 이 믿음, 이 확신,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기도의 제목은 바로 하나님 내 편이십니다. 우리의 편이십니다. 이런 기도의 제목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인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나의 편입니다. 우리의 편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많은 체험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어려울 때 괴로울 때 그때 그때마다 하나님 위로하시고 치유하시고 회복하시고 도와주심을 체험함으로 우리는 많은 간증이 우리의 삶 속에 있게 됩니다. 우리의 찬송이 되어지게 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하나님 편인가? 하나님이 나의 편인가? 누가 하나님이 나의 편인가? 이 확신이 있는 사람입니까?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 우리의 편이 되시고 내가 하나님의 편이 된다는 것을 확신을 갖게 됩니다. 시편에 많은 것을 기록한 이 다윗, 그는 하나님은 우리의 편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것이 다윗에게 신앙의 그 고백이 되었겠습니까? 많은 어려움을, 많은 고난을 겪을 때마다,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 문제를 하나님 앞에 도와주십시오. 그 위기를 잘 넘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할 때 다윗은 체험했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죽음 앞에서도 살게 되고 그 위험 속에서도 하나님 건져주신 것을 그는 그 고비고비마다 체험을 했습니다. 특히 왕이 되어서 많은 전쟁을 하게 되었죠. 전쟁터에 나갔을 때 얼마나 많은 생명의 위협을 받겠습니까? 그때그때마다 그 전쟁을 이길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 내 편이십니다. 내가 하나님 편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그 전쟁을 이겨나갈 수 있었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편이 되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사람, 하나님은 주목하고 계십니다. 항상 겸손하게 주님이 아니면 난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도와주십니다. 자기가 잘났다고, 자기가 뭔가 자랑할 것이 있다고 그렇게 해보십시오. 시험에 빠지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렇게 엎드리며 기도하고 겸비하여 무릎 꿇는 사람, 하나님은 구원하시고 사용해 주십니다. 이런 사람들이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게 됩니다. 오늘 8절에서 보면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이십니다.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 때를 따라 도와주시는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편이 되셔서 그 어려움과 고난 불쌍히 여겨주셔서 구원해 주실 뿐만이 아니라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적군이 쳐들어올 때는 맹렬한 불길이 삼키는 것 같이 그런 무섭고 너무너무 어려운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도와주신다. 홍수가 와서 시내가 범람하여 물이 온 세상 모든 것을 휩쓸어가는 것 같아도 그 가운데서도 잠기지 않을 것이다. 사자가 물어 뜯어 죽여 달려들어 씹으려 해도 하나님이 나의 편이 되시면 씹힘을 당하지 않는다라고 이것을 고백합니다. 사냥꾼의 올무에서 새가 벗어남같이 모든 결박이 풀어질 것이다. 이렇게 그의 체험을 한 것을 선언하며 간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실 때 삼킴을 당하지 않습니다. 잠기지 않습니다. 씹히지 않습니다. 묶이지 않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도우시는 우리의 삶인 것입니다. 이 확신을 가지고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의 도움을 늘 경험하며 살아가는 성도, 얼마나 담대하게 세상을 이기는 능력의 성도가 되겠습니까? 어려울 때만 아니라 항상 때를 따라 비를 내리듯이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을 도와주시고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때를 따라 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넘쳐서 매 순간순간 하나님 나의 편이 되심을 잊지 마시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승리하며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시편 124편 함께 부릅니다. 이스라엘 말해보라, 우리 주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지 않고 원수 편에 섰다면 원수들이 공격할 때 우린 어찌 됐을까? 우리 형편 지금처럼 평안할 수 있을까? 이를 갈며 달려드는 원수들의 앞에서 우리들 처참하게 패배했을 것이다. 세찬 물살 모든 것을 쓸어가듯 그들이 이 땅 위에 모든 것을 삼켜버렸으리라. 우리들을 지켜주신 주께 찬양 드리자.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저 새처럼 우리도 되신 주께 감사 찬양 드리자. 하늘과 땅 지은 주께 감사 찬양 드리자. 우리의 인생에 위험한 일, 어려운 일, 고난과 괴로움, 억울한 일을 당할 때에 그때그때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나의 편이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확신을 갖는 성도라면 넉넉히 그 모든 위협 이겨낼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내 편이 되십니다. 이 확신 갖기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여 긍휼함을 입어 오늘의 말씀과 같이 우리의 신앙 믿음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 깊이 생각하며 기도하며 살기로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며 살아가면 어려울 때 도와주시는 하나님 되심을 우리가 체험하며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편이 되시는 확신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험한 일, 어려운 일, 고난 위기에 있어 어떠한 상황에서 하나님 내 편이 되십니다. 이 확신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 주목하여 하나님 도와주시는 항상 겸손하게 주님을 의지하며 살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에게서 온 줄 믿습니다. 우리의 도움이 하나님의 인심을 믿고 살아가는 자, 아버지 하나님 삼킴을 당하지 않습니다. 섬기지 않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심으로 우리는 숨기지 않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도와주심으로 우리는 건짐을 받습니다. 주여 입김에서 풀어짐을 믿습니다. 위기의 순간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주여 주시는 어떠한 상태에도 늘 주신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게 하시고 찬송하며 주시옵소서. 주여.